지금부터 학교 방역 대책 관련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갑자기 오늘 우리 기자님들 뵙게 됐는데요. 오늘 아침에 교육부에서 지금 상황과 관련한 그런 기자회견, 언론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그에 따른 거라고 보시면 좀 될 것 같고요. 사실 울산이 최근 일주일간 학생 교직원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울산 지역 전체 상황도 좋지 않지만 학생 교직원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데 대한 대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는 이동형 검체팀 운영입니다. 선제적인 PCR 검사를 울산교육청에서 실시하겠다 하는 부분입니다. 지금 최근 일주일간 하루 평균 학생은 3.7명, 교직원은 0.3명이 확진되었습니다. 또 백신 접종을 통한 집단 면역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고 또 감염이 다양한 경로로 학교로 유입되고 있고 학내 감염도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학교 방역 강화에 대한 선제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지금 현재 방역당국이 시행하는 기존 검사는 그대로 시행을 하고 그 기존 검사 외에 적극적인 검사를 추진하는 게 필요하다는 판단으로 오늘 발표를 하게 되었고요. 현재 울산시가 4월 30일까지 세계 구군에서 무료 임시 선별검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청에서는 5월부터 이 PCR 검사를 진행하겠다는 거고, 대상은 무증상자 중에서 희망하는 학생 교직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순회하면서 희망자를 검체를 해서 검사를 받는 그런 형식입니다. PCR 검사를 위해서 강북과 강남에 각 강남 지원청에 각각 전담팀을 2개 팀씩 4개 팀을 구성을 하고 그 1인 1팀에 3인으로 구성을 합니다. 간호사와 임상병리사 등 검체 채취가 가능한 전문 인력으로 전담팀을 구성하고, 기본 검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존 방식을 유지를 합니다. 의심증상자는 등교를 중지하고 선별진료소를 방문해서 검사를 하고, 학교에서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에는 보건당국과 협의해서 즉시 학교에 임시선별진료소를 설치해서 하는 것은 그대로 합니다. 예산과 관련한 거는 교육부에서 제 특교를 활용하고 저희 모자라는 부분은 저희 교육청에서 예비비를 사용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시장님과 협의를 마쳤습니다. 왜냐하면 검체 채취를 하더라도 그게 이제 검사 결과를 다 내줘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울산시에서 협조를 할 수 있느냐 하니까 시장님께서 얼마든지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고 아마 울산환경보건연구원에 아마 지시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부에서도 서울시 교육청이 오늘 이제 시범적으로 운영을 하고 앞으로 확대하는 방안은 이후에 발표하겠다 그랬고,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교육부에 요청을 하게 될 겁니다. 요청을 하면 아마 교육부에서 승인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오늘부터 5월 11일까지 3주간 학교와 학원 집중 방역 주간을 운영합니다. 지역사회 감염이 증가하고 있고 또 무증상 감염으로 학교 내 확산 위험이 굉장히 높고 그게 따라서 이 방역이 굉장히 심각한데도 그동안 장기간 지속되다 보니까 방역 수칙에 대한 긴장도가 상당히 떨어져 있어서 3주간 학교 학원 방역 집중 주간을 운영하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학교 내 방역 체계 강화입니다. 학생, 교직원 대상 개인 예방수칙을 준수하도록 지도하고 또 교직원 자가진단 참여율을 높이고 유증상자 즉시 업무 배제입니다. 그 다음은 교무실, 회의실, 휴게실, 조리원 식사공간 등 교직원 공용 공간 환기와 개인 간 거리 유지 준수, 밀폐 공간 내 음식 섭취 금지. 다음은 교실 창문 수시 개방과 환기 절차 지도, 또 학생, 교직원 사모임, 동아리 활동, 다중이용시설 출입 자제를 지도하는 부분입니다. 기존에 다 있는 내용이지만 긴장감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철저히 지키도록 하는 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학원과 교습소 방역 강화입니다. 지자체와 함께 합동 학원 현장 점검단을 오는 6월 말까지 운영을 하고 지금 학원 단체가 구성한 학원 자율방역단이 있습니다. 이걸 오는 4월 13일부터 운영을 하겠습니다. 또 학원 종사자에 대한 선제적 PCR 검사를 권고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세계 구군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 학원 종사자들이 좀 선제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권고를 한다는 말씀이겠습니다. 또 학원 내 방역 관리자를 지정 운영을 의무화하고요. 종사자 대상 월 2회 건강상태 자가진단 여부 확인, 공통방역수칙 포스터 제작 보급 등 방역수칙 준수 홍보 강화, 학원 강사 자가진단 어플리케이션은 교직원과 학생이 하는 게 있습니다. 그 동일하게 사용하도록 안내하고 집단 감염 사례 발생 학원 방역 취약 요인 지자체와 공동 파악입니다. 다음은 가정 내 예방 홍보 강화입니다.
가족 간 감염이 사실 또 학교로 유입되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정 내에서도 거리두기 등 이런 예방수칙을 철저히 지키도록 좀 당부를 하고요. 학교에서는 가정통신문 등을 활용해서 다중이용시설 이용을 자제하고 또 여행, 또 외출 시 마스크 착용, 의심 증상 때는 진료와 검사를 하도록 강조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청 대응 체계와 관련해서도 교육감을 방역 책임관으로 하고 현장 점검단을 구성해서 운영하겠습니다. 학생 교직원 감염 사례는 방역당국과 함께 철저한 원인 분석으로 재발 방지 조치 마련을 하겠습니다. 지금 학교 내에 감염이 일어나는 경우는 학교 내에 나가서 저희들 조사를 하고 있는데 경로가 좀 파악 안 되는 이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방역당국에서 하는 역학조사와는 좀 별개로 구체적으로 그 감염 경로를 확인해서 앞으로 같은 내용의 그런 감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는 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그 보건교사, 특수교육 종사자, 돌봄 종사자 등 우선 접종 대상자의 접종률을 높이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